왜냐하면 우리가 작은 실핏줄 하나 터져도 멍이 시퍼렇게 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멍이 들 수는 있는데 <laughs> 너무 심해요. 자, 우리가 보통 눈밑 애교살은 아래 눈꺼풀 바로 위에 이제 근육이 도톰하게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건 지방이 아닙니다. 볼록하다고 해서 지방은 아니고, 우리가 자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애교살은 근육을 얘기해요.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평평하게 돼 있다가 웃을 때 근육 수축으로 볼록해지거든요. 그게 우리가 보통 자연적인 가지고 있는 애교살이고, 이제 애교살을 가지고 싶어서 인위적으로 이제 만드는 경우가 있잖아요. 필러 같은 걸 이용해서. 그런 경우는 사실 표정을 짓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이제 볼록하게 나와 있죠. 이제 그게 이제 차이가 있는 건데, 우리가 눈밑지방 재배치할 때는 근육은 절대 건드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근육을 우리가 통해서 이제 지방을 만지긴 하지만 근육 자체, 즉 애교살을 건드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애교살은 변함없이 가만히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애교살 바로 밑에 지방이 불룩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애교살이 오히려 두드러지지 않고 눈밑 지방에 묻혀서 이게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죠. 근데 눈밑 지방이 줄고 나면 상대적으로 애교살이 좀 더 두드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애교살을 건드리거나 애교살이 줄어들거나 절대 그럴 수는 없고, 오히려 반대로 눈밑 지방이 줄면서 애교살이 좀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는 있을 수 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